약 300m 전방에서 해군회관 방면 좌회전입니다.
오늘 진짜 메이크업이랑 화장 진짜.
나 단발도 진짜 잘 어울리는데.
단발? 단발해?
그러니까 단발로 바꾸긴 쉬운데 단발에서 다시 이걸로 돌아오긴 어렵잖아. 아 진짜 이 양반 뭐야? 뭐하는 인간이지? 그 우겨 넣네?
생머리로 머리를 피니까 진짜 확실히 눈이 커 보인다.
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
아, 불 켜지네. 딱 들어오니까 바로. 괜찮다. 공간이 널널하다.
넓다.
널널하네.
이거 레몬이야.
어.
뭐 먹을래?
맛있겠다.
매너 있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음.
아니, 내 말이 잠깐만, 우리 너무 많이 시켰는데?
우와, 거의 3인분인데?
아니, 잠깐만. 여기 우리 먹방 찍으러 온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거의 먹방이야 지금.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안 먹어?
아, 형준이한테 그 수업 취소한다고.
아.
아, 너무 많이 빼서 재계약 안 될 것 같아.
PT 있는데? 많이 가져가세요. 맛있다. 음. 굿이야, good.
어.
되게 깔끔하다, 맛이.
오.
음. 어, 이거 뭐야?
와우. 여기? 들어볼까? 내가 가방 내릴게.
엥?
기념품 가게.
이거 파는 거 아니잖아. 파는 거야?
모르겠어.
어, 파는 거다.
그치, 맞네. 이거 봐.
어? 많이 팔잖아. 우와, 귀여워. 어떡해. 이걸로 쓰시나? <laughs> 뭐.
그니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네요. 안녕. 대박.
아, 올라오지 마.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여기 의자도 있어. 두 개나 있어.
안녕. 어쩔 수 없어.
아, 계속 이러고 있고 싶다. 계속 이러고 있자.
아니야, 끊어. 빨리 끊어!
핸드폰 문! 동시 들어가요.
영원히.
그럼 이만.
안녕.
아니 지금 이거 뭐야? 4시 약속 아니었냐고.
아, 그러니까 너무 미안합니다. 우리가 노아랑 내가 커피를 사야겠네. 카페에 가가지고.
아니 근데 너 약간 유튜버 텐션 아니야? 아, 좀 부담스럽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원래 그래?
어, 원래 이래. 원래 이랬어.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이 정도는 아니었어.
아, 이 정도 텐션이 아니었다고?
아니 텐션은 높았는데 말투가 유난히 착해졌어.
어. 아,
아니 이렇게.
아니야. 원래 착했어. 우리 먼저 시키고 먹고 있을래, 그냥?
아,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눈치 보였겠다.
너 그 청양새우 크림 파스타 먹어.
좋아, 좋아. 근데 우리 남자 두 명, 여자 한 명이어서 세 개 시켜야 돼, 메뉴를.
아, 그러니까 세트도 있어 혹시?
세트? 세트는 어, 안 보여.
세트는 없겠지. 아, 이게 다야?
어,
나눠 먹 먹자.
어, 그러자. 그러면 너는 새우?
새우 아니요 음료. 총 3개.
음료 괜찮아?
감사합니다. 어, 음식인가? 콜라 같은 거.
콜라?
야, 넌 진짜 너 아, 얼굴이 안 늙네. 안 늙어. 아, 진짜로 관리를 좀 잘 하나 보다.
아, 관리를 뭘 하니? 아니야.
열심히 하나 보다.
아닙니다. 나 원래 좀 동안이었지 않았어?
동만 동안? 20살 때는 그냥 20살 같았지.
어. 아니, 그럼 나랑은 4년 만인가?
어, 그치.
아니야, 6년 만인가?
어, 그치. 우리 20살 이후로 거의 처음이네.
아니, 근데 왜 안 어색하지?
아, 나 잘 그런 건 잘 모르겠네. 그러게. 6년 만인데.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가 20살 때, 우리 좀 세기가 좀 그래도 끈끈하긴 했잖아, 서로.
아, 약간, 그러니까 20살 때 너무 그게 있었어. 스토리가 너무 많아서 뭔가 6년.
야, 이게 몇 시냐?
나 오늘 유튜브 촬영할 거야.
아, 진짜로?
지환이한테 허락받았어. 이제 너한테만 허락받으면 돼.
오케이.
연남동 괜찮네.
괜찮지? 나 한 번도 안 와봤어?
나 처음 와봤어.
진짜?
그때는 뭐, 서울도 거의 처음이라.
맞아, 맞아.
와,
괜찮아? 깔끔해? 괜찮아?
너무 맛있는데? 너 어떻게 지냈어, 요새?
뭐라고?
넌 바로 졸업했어?
나는 뭐 완전 현역으로 끝까지 휴학 안 하고. 끊기면 뭔가, 그러니까 내가 편입할 생각이면 당연히 나도 휴학을 했겠지. 근데 편입할 거 아니면은 편입이나 뭐 이제 학교를 다시 갈 거나 아니면은 지방 갔다가 올라오기가 너무 그게 내가 힘들 것 같은 거야.
아, 아, 왔다.
돈도 왔다 갔다 거리고.
어, 맞아.
뭔지 알지?
맞아.
그러니까 할 거면 쫙 했다가 쫙 돈 벌고, 어, 뭔지 알지?
딱 끝내고 와요.
어, 그런 느낌? 그래서 나는 애들 할 때 참았지. 아, 하고 싶다, 부들부들. 아, 하고 싶다, 부들부들.
와,
아니야, 끝까지. <laughs> 이러면서.
참기 힘들었을 텐데, 그거 진짜. 한 번쯤은 하고 싶었을 텐데.
어, 맞아. 어, 맞아. 당연하지. 와, 방학마다 맨날 이제 학교 오는데, 아, 어, 아.
아, 아니, 공연 연습 때문에. 아, 너 열심히 살았네.
근데 진짜 솔직히 2년 뒤에 체력이 너무 딸려가지고, 그러니까 2년 동안 밤을 막 많이 새고 이랬잖아. 그래서 22살 때는 거의, 아, 뭐라 해야 되지? 알바를 하면서 좀 쉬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잠을 많이 잤다 해야 되나? <laughs> 잖아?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아, 주일마다 이게 뭐 데이트 못하고.
오, 주일이란 단어도 알아?
어, 주일이, 나 여자친구가 기독교라서.
어, 지금 여자친구 기독교? 아, 어머, 한번 만나야겠다. 어, 나랑 잘 맞겠네. 너랑 말고 나랑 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왜 이렇게 늦으신 거죠?
아, 죄송합니다. 지하철을 반대로 타갖고.
나 진짜 개맛있어, 진짜로.
아니, 지금 이 투샷을 너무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에요.
사장님, 몇 년 만이죠? 저 콜.
지하철 한 번 반대로 타고 방금 일하는 매장에서 싸웠대.
진짜 3년이야.
아니야.
왜냐면 그 마지막 내가 그 고속터미널.
아, 답답해. 아니다. 1년 반 정도 됐겠다.
아, 내가 생각을 좀 해보니까 지환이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네.
음,
그럴 수 있지.
아니, 그러니까 왜 내가 왜 그러냐면 너를 본 게 내가 서울 올라와서야.
맞아.
근데 내가 서울에 올라온 게 2002.
그래서 데리고 간 거야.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더 대박인 건 나는 가면 지인이라서, 그러니까 난 잘 모르잖아.
음.
좀 좋은 자리로 이렇게 주는 줄 알았거든?
어.
와, 그 <laughs> 구석탱이 에어컨 쪽에다가 처박는 거야.
난 제일 앞이었어. 지연아 고맙다.
아니, 이게 랜덤이야. 이게 전부 랜덤이야.
아, 랜덤이야. 그래서 나 이제 내 옆에 있던 분은 잘 모르니까, 어? 지인분 공연 아니셨어? 이러는 거야. 내가 근데 할 말이 뭔가 없는 거야.
아니, 왜냐면 이게 원래 이런 거 다 지인 장사다 보니까 전부 다 지인이니까 누구를 이렇게 주기가 애매한 거야.
그치, 그치, 그치. 어, 맞아. 그래서 얘기했지. 제 친구가 힘이 없었나 봐요. 네, 얘기하고.
<laughs>
그냥 차만 안 샀어도 애초에 그럴 리 없었는데.
하, 비 오는 날 운전이 힘들긴 하지.
이제 바빴으니까 또.
그래, 바빴어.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 면허도 내가 100만 원 주고 일주일 만에 딴 거란 말이야.
응.
원래 운전할 줄 알았으니까 그냥 바로 땄어, 1조.
대박, 대박. 일종을?
따면 그러니까 웃긴 거 아닐까?
오.
딴지 1년 만에 차 폐차시키고 차 운전도 못할.
이 여기서 못 떠나겠구나.
어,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해온 게 있으니까.
그치, 또 안정감이 또 있을 거야.
그치.
어,
싸운 게 있으니까.
그 좀 매니저 할 정도면 솔직히 너도 일이 엄청 능숙할 거고.
그치.
그러니까.
맞네.
왜냐면 여기서 면접 다 내가 보고, 어, 월급 이런 거 다 내가 책정해주고.
아, 진짜? 아, 진짜? 와, 이거 관리 멋있는데?
그니까.
그 네이버에 아, 한번 놀러와봐.
한번 갈까?
그 네이버에 매장 치면 좀 내가 많이 나와.
어디서 하는 거야? 아, 그래?
그 광고도 나로 찍었어.
오!
심지어 나로 찍었어. 그 정도.
아, 그러면 이제 사장님께 얘기해봐. 어, 여배우도 <laughs> 그럴 건데, <laughs> 남배우랑 여배우 추가해가지고
아니, 뭐라 치면 나오는데? 난 일찍 가야.
가야 되잖아. 너의
몇 시간이야?
나 8시 좀 전에.
그러면
다 같이 헤어져야지. 뭐 어떻게 지연이 없으면 뭐.
아, 근데 야, 이거는 나 좀 세네. 그 미친년 겪고.
아, 더 센 얘기 있거든? 이따가 마시면서 얘기해. 그죠? 나를 시험에 볼 그 순간, 시험에 볼 그 순간 이제 와서.
맞아, 저런다고.
알지, 알지, 알지. 눈, 눈.
안녕하세요.
어, 조명 예쁘다.
맞아요.
<laughs> 그런 거 같은데?
버탄 샀어요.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똑같은 포즈로 사진 찍는데 8,000원 내라고 하니까 뭔가 이익이 아닌 거.
응. 음.
지원 커먼? 안녕하세요.
어머, 다 그대로예요.
한나의 베스트 프렌드.